한국의 교육. 한국의 교육은 기본적으로 초등학교 육 년, 중학교 삼 년, 고등학교 삼 년이에요. 먼저 학교의 모습을 같이 볼까요? 이곳은 교실이에요. 이곳은 도서관이에요. 학생들과 선생님들이 이곳에서 책을 빌리거나 공부를 할 수 있어요. 이곳은 컴퓨터실이에요. 학생들은 컴퓨터실에서 컴퓨터와 관련된 수업을 들어요. 드론도 보이네요. 학생들이 언제든지 인쇄할 수 있도록 복도에 프린트기가 있어요. 의 모습 잘 봤나요? 지금부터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대학교로 나눠서 한국의 교육을 함께 배워봐요. 먼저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집 근처 학교에 자동으로 배정돼요. 고등학교는 내가 원하는 학교에 배정되거나 집 근처 학교 중에서 자동으로 배정되고, 대학교는 성적에 따라 내가 원하는 학교에 지원해서 갈 수 있어요. 초등학교와 대학교는 자유롭게, 중학생과 고등학생은 학교의 교복과 체육복만 입을 수 있어요. 각 학교의 등교 시간이에요. 점점 등교 시간이 빨라지죠?
조례 시간은 담임 선생님과 수업 전 아침 모임이에요. 출석 체크를 하고 그날의 안내 사항을 알려줘요. 고등학생은 이 시간에 주로 자습도 해요. 각 학교의 한 시수당 수업 시간이에요. 대학의 쉬는 시간은 대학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. 또 학년이 높아지면 점점 수업 시간이 많아져요. 예를 들어 중학생은 일주일에 두 번만 칠 교시까지 했지만 고등학교는 매일 칠 교시까지 해야 돼요. 초등학생 때는 국어, 수학, 영어 등 아주 기초적인 것을 배워요. 중학교는 국어, 영어, 수학 등 기초 과목에다가 제이 외국어, 기술가정 등 과목이 더 많아져요. 고등학교는 중학교의 과목을 세부적으로 공부해요. 또한 꼭 들어야 하는 공통과목과 선택할 수 있는 선택과목이 있어요. 수업을 마친 후 종례 시간에는 수업을 마무리하고 청소도 해요. 그렇다면 각 학교의 하교 시간은 몇 시일까요? 고등학교는 하교 시간이 저녁 아홉 시예요. 왜 그럴까요? 고등학교는 보충 수업과 야간 자율 학습이 있어요. 정규 수업을 마치면 영어, 수학, 사회 과목 등 심화 보충 수업을 듣고 보충 수업이 끝나면 저녁을 먹고 학교에서 스스로 공부를 해요. 이것을 야간 자율학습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모두 끝나면 저녁 아홉 시가 됩니다. 물론 초등학교와 중학교에도 수업 외 활동이 있어요. 이것을 방과 후 학교라고 하는데요. 수업이 끝난 후 본인이 원하면 컴퓨터, 바이올린, 영어회화, 축구 등 다양한 활동을 배울 수 있어요. 초등학교는 매우 잘함, 잘함, 독, 노력, 요함 사 단계로 받을 수 있고 중학교는 점수에 따라 A, B, C로 성적을 받습니다. 고등학교는 일에서 구 등급으로 받고 특히 고등학교에서는 가장 중요한 수능이 있습니다.
또한 대학교는 성적에 따라 A 플러스 F로 받게 됩니다. 한 가지 알아둘 것은 초등학교는 절대평가이지만 한국에서 중학교, 고등학교, 대학교는 모두 상대평가라는 점입니다. 자, 지금까지 학교들을 비교하면서 기본적인 것을 배워봤는데요. 그럼 조금만 더 배워볼까요? 여기 다섯 가지 키워드가 있어요. 혹시 이 중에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이 있나요? 모른다면 함께 알아봐요. 먼저 무상교육은 무료로 학교를 다닐 수 있는 것을 말해요. 이천이십일 년부터 국가에서 초등학생, 고등학생의 입학금, 수업료, 교과서 등을 모두 지원해줘요. 그래서 한국의 학생들은 무료로 학교를 다닐 수 있어요. 두 번째는 무상급식이에요. 무상급식은 학생들에게 점심을 무료로 제공하는 것을 말해요. 세 번째, 의무 교육. 의무교육은 반드시 교육을 받아야 하는 것을 말해요. 한국은 중학생까지 의무교육이에요. 그래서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다니지 않으면 벌금을 내야 합니다. 네 번째, 자유학년제입니다. 중학교 일 학년은 시험을 보지 않아요. 바로 이 자유학년제 때문이에요. 자유학년제는 시험 부담 없이 다양한 체험 중심의 학습 활동하는 것이에요. 그래서 학생이 스스로 학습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찾아갈 수 있어요. 마지막, 교과 교실제입니다. 교과 교실제는 과목마다 교실이 따로 있는 것이에요. 그래서 학생들은 수업에 따라 각 과목의 교실을 찾아가서 수업을 들어요. 마지막으로 학교 규칙에 대해 간단히 알아볼까요? 휴대폰 사용을 금지하기 위해 아침에 선생님에게 폰을 제출해요. 또한 머리 길이, 파마, 염색 등 머리에도 규칙이 있어요. 세부적인 규칙들은 학교에 따라 조금씩 달라요. 한국의 교육, 이제 조금은 알 것 같나요? 한국의 교육에 대해 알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